어, 카메라 흔들립니다. 자, 지금부터 대테모 열 스티커 부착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대테모 티가 있어요. 아, 대테모 티는 아니죠? 자, 여기 그냥 티가 있습니다. 그냥 티에 대테모 스티커를 한번 부착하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완전 처음 하는 거기 때문에 실패할 수도 있어요. 실패할 수도 있죠? 자, 대테모 티의 왼쪽 팔 부분에 이렇게 해서 이게 약간 그 라운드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이렇게 장착을 해야 되거든요. 자, 대테모 티. 자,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 빨간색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적당한 파란색을 이제 넣어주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요 위치에 정확히 붙여서 요 어깨선에 맞춰서 어깨선에서 쭉 내려와서 정확하게 정오시를 맞춰서 이렇게 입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가, 과연 가능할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러다가 옷을 하나 버리는 게 아닐지 모르겠지만, 자, 우리 말콩이 지나가고 있죠? 자, 말콩! 절로 가, 빨리 도. 혼나 빨리. 자, 이걸 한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떼어진, 떼어진다고 했네요. 그래서 설명서에 보면 다림질을 살살살 하라고 돼 있어요. 자, 일단은 요거를 떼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 벗겨내고, 자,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 자, 요 스티커를 그대로 이제 붙여서 라인을 정확히 봐야 되는데, 자, 어디에 붙일지. 자, 이 정도 어, 적당한 위치에 라인을 정확히 보고 이제 붙여주게 됩니다. 자, 일단은 붙였어요. 자, 일단은 붙였는데, 자, 그 다음에 다리미. 자, 저희 다리미 준비한 다리미, 다리미 들어갑니다. 다리미가 고, 중온으로 해야 되나? 자, 중온으로 일단 중온으로 맞춰서 다리미를 한번 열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너무 열이 많으면 이, 이, 이 비닐로 사이에 눌러붙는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종이를 이용해서 일단은 천천히 살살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이를 준비했고요. 자, 일단 종이를 준비를 해서 지금 열이 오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열이 오르, 오르고 있는 상태인데 십 초 간격으로 골고루 문지르라고 했어요. 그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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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진짜 붙을까? 요렇게 야, 열이 바로 오르긴 하는데. 요렇게, 요렇게. 어, 뜨겁긴 한데? 십 초 지났나요, 지금? 대답을 하셔야죠. 자, 요렇게. 근데 요것만 한다고 이게 진짜 붙을, 붙을 수 있나? 안 될 것 같은데. 어, 뭔가 색깔이 약간 옷에 붙어가는 느낌이 드는데? 아, 뜨거! 자, 요렇게 옷에 붙어가는 느낌. 이 종이가 그냥 에이포지는 아니고 한지 비슷한 종이, 한지 비슷한 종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열이 전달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꼼꼼하게. 다 됐을까? 자, 한번 보시고. 지금 색깔은 거의 붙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걸 과연 떼어도 될 건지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지금 완전 초벌, 초벌구이기 때문에. 다 됐어요? 이게 원래 십 초만 하면 된다고 그랬는데 우리 노파심이 심해가지고. 자, 이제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봉 박두. 자, 대전 테니스 모임. 이제 비닐을, 어, 진짜 천천히 벗기겠습니다. 어, 좀 붙어있어요, 지금. 옷에 붙은 것 같아요. 짜자잔. 우와, 우와, 지금 붙긴 붙은 것 같아요, 느낌에. 근데 이걸 막 일부러 떼려고 그러면 안 되겠죠? 자, 일단은 요렇게. 자, 어우, 성공한 걸까요? 한번 빨래를 한번 해봐야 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성공.
음.
한번 만져보시고 어, 어떻습니까?
오,
좋아요?
좋아.
말을, 말을 해야죠.
아주 좋아.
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유튜브 올려?